자, 영정형이님께서 올려주신 사연이에요. 메일로 보내주셨는데 앞에 열한 개 사진은 그저께 씻고 바로 사진 찍은 거고, 그 다음 사진들은 어제 피부과 간 후 비피정이라는 약을 먹고 외용액이라는 여드름 약 바르는 도중에 오늘 씻고 시간 지난 후 사진 찍은 겁니다. 그래서 화장품 어떤 제품을 써야 효과 보는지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그리고 피부과에서 받은 약과 연고는 부작용이 있을까요? 그리고 노란 여드름을 짜는데 짜고 난 후 알코올 솜으로 닦는데 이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그리고 솜으로 닦고 연고를 바른 후 얼굴이 뜨겁게 올라오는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지-, 많은 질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하면서 올리셨어요. 사진을 지금 올려주셨는데 여드름이 전체적으로 되게 분포를 하고 있어요. 음, 여드름이 전체적으로 분포를 하고 있는데 이런 지금 일반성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톡클리어를 반드시 쓰셔야 돼요. 톡클리어를 반드시 쓰셔야 되고, 어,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모낭염 얘기를 하셨는데 이런 증상들은 모낭염이 아니에요. 지금 턱 부분에 이렇게 여드름이 나긴 하지만 이런 거는 모낭염보다는 오히려, 음, 모낭염보다는 오히려 제가 봤을 때 일반성 여드름인 것 같아요. 여드름이 계속 이 목선을 따라서 나는 것 같은데 요거는 그냥 일반 여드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정형이님. 음, 요건 그냥 일반 여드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일단 톡클리어를 사용을 하셔가지고 이 점 오 퍼센트 톡클리어를 먼저 사용을 해보세요. 그리고 도포를 얇게 하시면서 경과를 보시는 게 좋은데, 지금 일단 비피적이라는 약을 드시고 계시고 또 피부과 연고를 처방받으셨기 때문에 여드름을 짜서 알코올로 소독하는 행위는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지금 여드름이 난 부위에 알코올이 닿으면 계속 그 여드름이 덧날 겁니다. 여드름에 알코올을 사용은 쥐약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많은데 여드름에는 알코올솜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되고요. 알코올솜으로 닦게 되다 보니까 이 연고에 대한 부작용이 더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영정행이님은 요거 알코올솜으로 닦는 행위를 그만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뭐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이런 외용액 그리고 약 드시고 계시는 거는 피부과 이제 전문의 분께서 충분히 상담한 후에 해주신 거니까 계속 따라해 보세요. 계속 따라해 보시는 걸 권해드릴게요. 음. 솜으로 닦고 바로는 얼굴이 뜨겁게 달아오른다 하셨는데, 아유, 이것도 좀 스트레스 많으시겠네. 그죠? 그래도 지금 상태에 어떤 제품을 쓰기보다는 저는 화장품보다는 약으로 최대한 지금 피부를 진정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지금 화장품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이 쓰고 있는 화장품 중에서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모두 사용을 중단해 주세요. 알코올, 에탄올, 변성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제품은 모두 사용을 중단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여드름에는. 지금 화농성, 뭐 염증성, 일반성 여드름 다 보이고 좁쌀까지 있는데, 음, 되게 스트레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영정행님보다 피부가 더 심했어요. 이건 진짜 양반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해결하실 수 있으니까 앞으로 자주 방문해 주셔가지고 네. 음, 해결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방법은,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영정이님 감사합니다.